샬롬! 벌써 시월을 마무리하는 주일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충만한 예배가 되길 소망하며 다에소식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주일 오후 세 시에 본당에서 다에채플을 드립니다. 예배 참석하는 모든 분들은 방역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혹시 코로나 증상이 의심된다면 온라인 예배로 함께해 주세요. 오늘 예배 후에는 구월에서 시월 생일자 파티가 있으니 잠시 자리에 앉아서 대기해 주세요. 순모임은 온라인으로 진행되오니 각 순장님들의 공지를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지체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